오늘 우리는 다 같이 로마서 5장 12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느니라. 자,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류를 보실 때 개개인으로 보시지 아니하시고 주님께서 전체적으로 보신다는 뜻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대표자를 통해서 역사하신다. 그러므로 아담이 범죄했고 우리가 범죄하지 않았잖아요. 아담 같은. 그러나 하나님은 인류의 대표 조상 아담이 범죄했으니까 아담의 혈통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아담의 죄의 범주 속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이 원죄입니다. 원죄. 우리가 짓전에도. 제가 옛날에 젊은이들로부터 많은 그런 항의를 받았습니다. 왜 원죄 원죄합니까? 죄는 아담이 지었지 내가 지었습니까? 근데 아담이 지은 죄를 왜 내가 책임져야 합니까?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류를 대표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지금 육으로 사는 모든 인류의 대표자는 아담입니다. 우리 조상 아담이 범죄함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 다 아담과 똑같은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세습된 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쉽게 또 해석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에덴 동산 안에서 태어났으면 우리는 범죄하지 않은 사람으로 태어났을 것입니다. 그럼 아담과 하와가 타락해서라도 아담과 하와만 쫓겨나가고 우리는 에덴 동산에 그대로 남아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와서 우리를 낳았기 때문에 우리는 에덴 동산 밖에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죄와 마귀가 다스리는 세계 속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죄악 중에 잉태되고 태어날 때부터 마귀와 죄의 종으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뭐 원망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에덴 동산 안에서 태어나지 못하고 에덴 밖에서 태어난 이상은 아담과 하와의 그 죄악을 우리가 함께 걸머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대표자를 통해서 인류 전체를 다스린다. 그 사실을 우리가 자세히 알아야 돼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대요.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래서 그 원죄를 이어받은 우리들은 벌써 죄 중에 잉태되고 죄 중에 태어났기 때문에 죄의 종자를 받은 우리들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사람이 다 죄 짓는 것은 벌써 그는 죄 중에 잉태되고 죄 중에 태어났기 때문에 죄의 뿌리에서 나온 우리들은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죄인이고 또 죄를 짓지 않을 수 없어요. 뿌리가 죄인데 죄를 짓지 않을 수 없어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아담 심은 데 아담 나오죠. 그러니까 아담이 지은 죄를 우리도 다 짓고 죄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 가지 이중죄를 가지고 있어요. 원죄, 우리 조상의 죄를 이어받았고 또 자범죄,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스스로 죄를 짓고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한 대표, 인간의 대표를 통해서 역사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한 가정도 그래요. 가정의 대표는 남편입니다. 남편이 가정의 머리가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가정의 대표는 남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한 가정을 축복하실 때는 남편을 통해서 축복하십니다. 물론 아내가 신앙이 좋고 열심이고 헌신하고 충성하더라도 그건 아내 개인에 대한 하나님 축복을 받는 것이지 그 아내 때문에 하나님이 가정에 축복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가정의 대표나 제사장은 남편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를 믿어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은 남편 보고 말한 것입니다. 남편이 예수를 믿으면 너와 내 집이 다 구원을 받겠다는 것입니다. 나 아내를 보고 주 예수를 믿어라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왜? 아내는 가정의 대표자가 아닙니다. 아내는 가정의 소유자가 아닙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아내가 혼자서 가정을 소유할 수 없기 때문에 내 집이 아닙니다. 남편의 집이지. 성경대로 보면 아내가 내 자식이 아닙니다. 남편의 자식이지. 그럼 아내는 누구냐? 아내는 남편의 아내, 남편과 부부 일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대표는 언제나 남편입니다. 남편의 집, 남편의 자식, 남편의 아내. 그러므로 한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누구를 통해서 나오느냐? 남편을 통해서 흐르는 것입니다. 남편이 예수를 잘 믿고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그를 통해서 남편의 기도를 통해서 아내와 자식들에게 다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남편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거역하고 불신앙하고 불순하고 세속을 따라 살면은 그 가정 전체에 대한 축복은 없습니다. 그러나 아내는 예수를 믿음으로 개인적으로 구원받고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은총을 받지만은 온 가정적인 축복은 그 아내 한 사람의 믿음으로 오지는 못합니다. 영향력은 있지만은 전체적인 것은 못합니다. 하나님은 대표자를 통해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교회도 그래요. 교회도 하나님이 축복할 때 교회의 대표자는 그 교회 당회장, 주의 종입니다. 당회장이 주님 앞에 올바르게 서서 하나님께 복을 받으면 그 축복이 온 교회에 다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 들어오며 나가며 꼴을 얻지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 종을 잘 만난다는 것은 굉장한 중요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찾아다닐 때 하나님께 축복을 받고 있는 주의 종이 목회하는 교회가야 그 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교회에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그러나 주의 종이 범죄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께 채찍을 맞는 사람이면 그 교회 교인 전체가 다 축복의 범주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성경에는 아론의 머리 위에 부은 기름이 그 수염을 통하여 옷깃까지 내림 같고, 그 아론은 제사장 아닙니까? 아론에게 기름 부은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그 옷깃인 그 모든 백성에까지 내려가고, 헬몬산의 이슬이 시온뜰에 내린 것. 헬몬산은 높은 이스라엘 북부의 산인데 그곳에 이슬이 비와 같이 내립니다. 그 바람이 불려서 온 시온뜰을 적셔가지고서 거기에 꽃 피고 잎 피고 열매 맺고 곡식 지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므로 머리에서부터 언제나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교회도 성도들이 그 교회 당회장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라는 이유가, 그것은 당회장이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아야 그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복이 임하는 것이죠. 당회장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지 못하면 그 온 교회도 복이 임하지 않죠. 나라도 한 가지입니다. 나라도 대통령을 잘 만나야 됩니다. 그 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을 잘 만나면 그 대통령이 그 나라의 제사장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나라를 대표하는 것입니다. 뭐 국민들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건 개인적인 문제지요. 한 국가적인 축복은 대통령을 통해서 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통령을 통해서 그 나라와 민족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다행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섬기는 대통령을 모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이 있는 백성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대통령에게 복을 주시지 않아요. 하나님 복 안 주시면 노벨상 어떻게 탔겠어요?
그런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 분이 우리나라를 대표하고 이끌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에게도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이러므로 우리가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일단 우리나라와 민족을 대표하는 분이니까 하나님이 그분에게 복을 주시도록 기도를 열심히 하고 뒤를 밀어드리면 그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이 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대표자를 통해서 역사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이 각자 각자 죄를 취급하지 않습니다. 아담 자손으로 태어난 사람은 무조건 하고 죄인입니다. 무조건 하고. 그 사람을 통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 죄가 왔으니까 다음 죽음이 왔죠. 죽음이라는 것은 육체적 죽음도 있고 그 다음에는 영적인 죽음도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이제는 죄악의 자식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모두 다 죄를 지었으므로 모든 사람에게 사망이 임했습니다. 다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아 육체가 죽고 영이 죽는 이러한 상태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13절요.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 죄가 이 세상에 있었어도 율법이 들어와서 이게 죄라고 규정을 안 하면 사람들이 죄인 줄 모르고 지납니다. 예를 들어 말하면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마라. 하나님 법이 딱 정하니까 야, 이 다른 신을 두면 죄구나 아는데, 그게 율법이 없으면 아, 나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도 섬기는데 뭐가 죄냐? 그 일본에 가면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정원에 들어가면 탑이 있어요. 그리고 부처가 있어요. 그리고 대청마루에 가면 일본신 가니다나가 있어요. 안방에 들어가면 성경 딱 펼쳐놨어요. 일본에 그런 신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예수를 믿으면서 정문에는 불상이 있고 그리고 응접실에는 가미다나가 있고 방 안에는 성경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이렇게 대답해요. 목사님, 유엔총회 보십시오. 미국도 있고 소련도 있고 중국도 있고 다 합쳐서 세계를 평화롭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기에 부처님, 우리 일본신, 예수님 다 합쳐서 평화를 가지고 우리 집에 축복을 주십니다. 그 사람 법을 모릅니다. 성경은 단호하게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율법이 들어와서 분명히 죄는 죄로 밝혔는데, 그러면 율법을 몰랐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해도 죄가 아닙니다. 그 말은 안 돼. 말도 안 돼요. 율법이 없어도 죄는 죄입니다. 예를 들어 말하면 독약병에 이것은 독약입니다 써놓았으면 사람 보고 아, 이거 독약이다, 이거 먹으면 안 되겠다. 그러나 독약인 줄 알고 마셔도 죽습니다. 그러나 그 랩대를 떼버리고 아무것도 없으면 이게 무슨 약인지 모릅니다. 그래도 그 독약이면 그거 먹으면 죽어요. 그러니 알고 마셔도 죽고 모르게 마셔도 죽는 거예요. 난 몰랐으니까 나 안 죽어. 난 안 죽어. 그게 독약이라고 안 써놨어. 난 모르고 마셨으니까 난 안 죽어. 모르고 마셨다고 안 죽어요? 죽죠. 독이 있는 줄 알고 마셔도 죽고 독이 있는 줄 모르고 마셔도 죽어요. 꽁 잡는 데 보십시오. 콩에다가 이렇게 구멍 뚫어가지고 독약이어서 밥풀로 싹 발라가지고서 눈 오는 논과 뜰에 흩어놓으시오. 꽁은 와가지고서 그게 독약 들은 줄 모르고 먹었습니다. 그러나 속에 독이 퍼져서 꽁이 끄, 끄 하면서 푸득 푸득 푸득한데 꽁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독약인 줄 모르고 먹었어. 독약 들은 콩인 줄 모르고 먹었으니까 나는 죽을 이유가 없어. 알고 먹어야 죽지 모르고 먹었는데 왜 내가 죽어? 그래서 죽어요. 별 도리 없이. 이처럼 죄는 알고 지어도 죄요, 모르고 지어도 죄입니다. 난 몰라서 지었다. 불행하죠. 모르고 지었으니 불행하죠. 제가 옛날에 우리 신학교에서 학교를 졸업하고 당분간 제가 통역으로 있었어요. 그때는 한국이 굉장히 가난하고 어려웠기 때문에 밥 먹기도 어려우므로 과자 같은 거 먹는 것은 미국 사람이나 와야 좀 얻어먹지 과자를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에 출근을 하니까 책상 위에 과자가 있더라고요. 아주 고급 과자가 있어요. 초콜릿가 입혀진 고급 과자였어요. 그래서 저만 온 게 아니라 다른 직원들도 다 왔어. 모두 다 그 과자를 보고 고개를 기웃덩거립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쥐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쥐 잡으려고 쥐약을 많이 놓게 되고 또 쥐가 쥐약을 먹고 많이 죽는데, 자, 이 미국 사람들이 쥐를 잡으려고 놓았는지 진짜 과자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부 다 돌아앉아서 입맛을 돋구면서 군침을 삼키면서 그 과자를 보고 손을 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미국 사람들이 쥐 잡으려고 초콜릿을 싹 입혀가지고서 안에 쥐약을 넣어놨는지 안 그러면 진짜 과자인지 몰라서 서로 아이, 당신이 먼저 먹어. 맛있는 과자 먹어. 그 지금 아니야, 당신이 먼저 먹어.
쥐약 들었다는 말은 안 하고 먹고 난 다음에 안 죽으면 먹으려고. 우리가 서로 다 이제 그 과자 못 먹었어요. 겁이 나가지고서 쥐약 들은 줄 알고. 그러나 나중에 선교사님들이 와가지고서 우리가 먹다가 남은 과자 여기 책상 위에 얹어놨는데 너희들 나눠 먹을 텐데 그때는 달라들어서 서로 먹겠다고 그냥 막 야단. 그러므로 쥐약이 들어있어도 쪼그렸대요. 쥐약이 안 들어있어도 쪼그렸던데 쥐약이 들어있는 것 알고 먹어도 죽고 모르고 먹어도 쥐약이 들었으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변명하지 못합니다. 아, 나는 율법을 몰랐기 때문에 죄죠. 이방인들 뭐 우리 율법 몰랐지 않느냐. 그럼 율법 모르는 우리들이 왜 죽어야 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모르고 먹어도 독은 독입니다. 죄는 모르고 지어도 죄요, 알고 지어도 죄입니다. 그런데 율법이 들어온 것은 고맙게도 율법이 들어와서 우리에게 죄인 줄 알도록 깨우쳐 주시니 얼마나 고맙습니까? 율법이 우리 원수가 아닙니다. 율법이 우리에게 이것은 죄다, 이것은 낭떠러지다, 이것은 위험하다, 조심하라, 이 가르치는 우리의 선생님이신 것입니다. 참 알고 보면 율법이 고마워요. 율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죄인 줄 알고 위험한 줄 알고 그것을 떠날 수 있지. 율법을 모르면 여기에 낭떨어진다고 안 써놨으면 낭떨어진 줄 모르고 걸어가다 떨어져 죽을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므로 여러분, 이 율법은 우리를 도와주는 이 어린아이의 선생님 같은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